이강덕 경북 포항시장이 내년 지방선거에서 삼선에 도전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강덕 시장은 지난 사일 기자간담회에서 내년 지방선거에 참여해 삼선 시장에 도전할 것이라며 그동안 벌인 사업들을 제대로 마무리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공과에 대한 논란이 있지만 그동안 진행이 되었던 사업을 제대로 마무리하자는 마음이 더 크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그동안 진행해온 배터리 사업의 육성과 수소연료전지의 클러스터 조성, 가속기를 기반으로 하는 바이오 산업, 그린웨이, 영일만 횡단 구단 건설, 지진 피해 구제, 코로나십구의 방역 등 굵직굵직한 현안 사업들을 마무리하려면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며 이들 사업들을 반석 위에 올려놓은 뒤 퇴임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러면서 세월이 많이 업그레이드되었다라는 느낌과 좀 더 무르익은 경륜을 제대로 펼쳐야겠다며 엄중한 마음과 함께 삼선이 되면 포항을 위한 미래 먹거리를 다수 창출해 성공한 시장으로 시민들에게 기억이 되고 싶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